안녕하세요. 아이디병원 엑소밸런스센터의 김한나 원장입니다. 오늘은 국소 부위 지방을 제거하는 여러 저희 병원 시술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대표적으로 4가지, 바디 PT 주사, 바디 온다, 코어스컬프, 바디 고주파 관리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또 어떤 분들이 받으시면 좋은지까지 조금 추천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바디 PT 주사, 지방분해 주사입니다. 지방분해에 유리한 성분들을 최적으로 배합해서 저희가 직접 부위의 지방을 확인하고 고민되는 부위를 확인해서 조금 정밀하게 지방을 정리해 드릴 수 있는 시술입니다. 특히 운동과 식이요법만으로 개선이 어려운 셀룰라이트라거나 끝까지 안 빠지는 지방을 정리하는 데 굉장히 좋은 시술이고요. 시술을 받고 나서 내가 원하는 만큼 감량이 되지 않았어도 주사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셀룰라이트 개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그 뒤에 살을 빼시기도 수월해집니다. 특히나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지방분해 주사 맞고 부정출혈이 난다거나 그런 호르몬 영향이 없는 주사이고요. 단 주사기 때문에 시술 후에 붓기나 멍은 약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나 시술 시기에 대해서는 상담하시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바디온다 레이저입니다. 바디온다는 극초단파, 영어로는 microwave라는 파장의 레이저인데요. 우리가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microwave와 같은 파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자레인지는 음식에 들어있는 물 분자를 진동시키는 원리로 음식을 데우잖아요. 바디온다도 내 몸의 물 분자 그리고 지방세포를 진동시켜서 부드럽게 해주고 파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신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지방세포는 수축시키고 파괴시켜줘서 볼륨을 줄여주고, 진피층에는 열이 전달돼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줍니다. 라인 정리와 더불어서 조금 매끈한 라인과 피부 탄력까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바디온다의 경우에는 국소지방, 특정 부위를 타겟팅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어느 정도 감량을 하면서 그 부위에 탄력이 떨어졌다라고 느끼는 분들에게도 최적의 시술로 추천을 드립니다. 바디온다의 장점은 수술적 방식이라거나 바늘을 찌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겉보기로는 티가 전혀 안 나서 바로 일상에 복귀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고요. 바디 PT 주사처럼 붓기가 하루 이틀 간다거나 멍이 드는 시술을 감수하기 어려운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코어스컬프입니다. 코어스컬프는 자기장을 발생시켜서 내 몸의 근육들을 강제로 운동시키는 기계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30분간 36,000회의 윗몸 일으키기나 스쿼트를 한 듯한 효과를 내주는 그런 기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방 감소는 물론이고 해당 부위의 근력 증진과 함께 라인 정리가 함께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서 만성 허리 통증 때문에 일부러 코어스컬프를 받는 분도 계셨는데요. 코어 근육이 강화되면서 허리 통증이 훨씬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기도 합니다. 어딘가 다쳤다거나 이런 사정으로 운동을 꾸준히 하기 어려운 분들이나 아니면 라인 정리까지 원하시는 분들께 코어스컬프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바디 고주파 관리를 마지막으로 소개드리겠는데요. 마찬가지로 팔뚝, 복부, 허벅지, 엉덩이 어디든지 탄력 저하와 지방이 좀 고민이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셀룰라이트를 좀 감소시켜주고 울퉁불퉁한 지방을 매끈하게 정리해주는 효과가 좋은데요. 특히나 콜라겐 생성과 혈류 개선이 함께 되기 때문에 피부 탄력까지 좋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방 흡입 수술 이후에 관리 차원에서도 바디 고주파를 많이 받으시는데요. 뭉친 지방을 풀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방 흡입 이후 아니더라도 국소 부위의 지방이 고민이 되는데 좀 울퉁불퉁한 거, 셀룰라이트가 고민이 되신다거나 피부 탄력까지 잡고 싶은 분들께 바디 고주파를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저희 센터의 다양한 바디 시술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정확한 것은 결국은 상담을 하면서 지방의 질이나 지방의 모양 이런 것들을 보고 결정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에 방문해서 상담해 보시면 최적의 시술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